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가게 TOP ten. 십 위 서울 우래옥, 천구백사십육 년 개업, 서울 삼 대 냉면집 중 하나. 구 위 서울 태극당, 천구백사십육 년 개업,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레트로 빵집. 팔 위 군산 이성당, 천구백사십오 년경 개업, 단팥빵의 성지. 칠 위 서울 한일관, 천구백삼십구 년 개업, 갈비 요리로 유명한 고급 한정식집. 육 위 서울 청진옥, 천구백삼십칠 년 개업, 술꾼들의 성지, 해장국 명가. 오 위 서울 은호식당, 천구백삼십이 년 개업, 삼 대째 운영 중인 꼬리곰탕 전문점. 사 위 서울 용금옥, 천구백삼십이 년 개업, 추어탕에 시래기를 넣는 전통 방식 고수. 삼 위 서울 종로 양복점, 천구백십육 년 개업, 백 년 넘은 전통 맞춤 양복점. 이 위 서울 낙원떡집, 천구백십이 년 개업, 궁중 상궁에게 배운 기술로 떡 만드는 집. 일 위 서울 이문설렁탕, 천구백사 년 개업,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설렁탕집.